경화 이번에 정읍 나들이 한번 가야지.
내가 그때 말 안 했나?
뭐.
내가 방금 너한테 얘기했잖아.
아, 엄마랑.
엄마, 엄마 콘서트가 아무도 안 간다면서.
왜?
정읍에 아무도 안 간다. 사람도 없는데.
아, 오지 마, 씨.
<laughs> 야. 야, 근데 이제 좀 너무 심해. 내가, 우리가 애초에 그 전, 전라도 수도권에서는 그 집합, 그것, 그걸 할 수가 없는 인원의 자체가 할 수가 없는 지경이었고, 그렇게, 그렇게 지역을 돌지 않으면 돼가지고, 희한하게 전라도 이렇게 계속 돌고 있는 거야.
선생님 봐봐요. 지금 다 들어갔어요.
왜냐면 근데 지금 전라도나 이런 데서 애들이 이렇게 하면 안 가잖아. 그리고 수도권 애들만 내려가는데 그 내려가는 시간과 되고.
근데, 근데 그렇게 해야 말이 없었어.
이십사 있다가 두 명 한 번 더. 왜냐면 우리가 두 번 더.
어? 아니, 말이 없는 게 지금 오히려, 아니 근데 봐봐. 인원 대비, 인구 대비하면은 사실 일 대일로 하면 안 되는 거고. 그게, 그게 아니라 내 취지, 우리의 취지는 뭐 이해했지, 너는. 이해했지? 우리의 그 취지는 저 대전, 대전, 충, 충청도에서 많이 했어.
어, 나왔어?
행정명령을 피하기 쉽고 신고도 안 당하고 이러니까. 그리고 지방은 이제 몰래 이제 뒤풀이도 하기 쉽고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였어. 근데 이게, 이게 이상하게 되면서 계속 그게 영맥이 이어져가지고 전라도에 솔직히 대섭이 애들도 안 모이는데 그러니까 점점 불편하고 호응도 없으니까 이게 뭔가 일, 일하는 애들도 재미가 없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. 니네가 이제 계속 다 짜놨을 거 아니야. 올해 그거를. 그러니까 좀 약간 유종의 미를 있다고 생각해. 굳이 그거를 우리의 취지는 그거였는데 이게 전달이 잘못되고, 아 좋아 좋아.
밑에는
직접 수도권도 가면 좋지. 맨날 막 경상도 뭐 영덕 막. 아니 한 번씩은 좋은데 우리가 이미 그걸 다 했잖아. 우리 때 후원이 몰라도 그거를 해마다 그렇게 나는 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솔직히 말해서 후원의 한 사람으로서 나는 내가 귀찮은 게 아니라 아 좀 나는 그게 나는 오히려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생각한 사람이야.
보면 또 밑에 애들은 왜 맨날 위에서만 그렇게 하냐.
어. 아니 근데 이제 이, 아니 그러니까 마-
말이 나와. 너 때는 이제 그거는 넘어가야지.
왜?
새로 이제 넘어왔잖아.
아니 오히려 근데 경기도나 이런 데서
어. 이 정해놨어.
아니 지금 봐봐. 경상도, 전라도, 경기도.
어.
아니 그, 그러니까 나는 좋은데 이 년에 한 번은 좋다 이거야. 근데 지금 이 년에 두 번을 가잖아.
그치.
나는 그게 많다 이거지.
아니야, 네 말도 맞고, 내, 내, 그건 좋은데,
어. 아까 좋은데 나는 왜냐면 이렇게 호응이 좋으면은 오케이야. 호응이 좋으면 한번 중간 점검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거지.
중간 점검이 아니라 중요하고 관심조차가 없는데, 힘드나 좀 보고 얘기해. 지금 그런 시장이 아니야.
느낌이 다를 리가 없네. 아니, 관심이 있으면 백 명이야. 묘한 걸 안 나오는데? 어, 아니, 약간 나는 한번 그거를 한번 의견.
말도 맞는데 그렇게 했어. 그럼 글을 읽어야 그걸 할거 말 거 아니야. 삼백 명 중에 백 명이
그거 그거는 이제 약간 그거를 위해서 다시 그거를 해봐야지. 조금 더 약간 지역 활성화를 그 약간 번개를 활성화시킨다든지.
야, 그
그런 말 어디 있었어?
봐봐, 너도 모르잖아.
어, 그런 말 나는 우리 우리 방에서 못 봤는데 번개 우리 지역 방에서.
재훈이가 올렸어.
왜?
그거 밴드 전무 재훈이가 올린 거래.
어, 나 모르는데 알고 있었어? 같은 같은 건데 왜 이게
이게 내가 듣기로는 같은 무게여도
좀 적극적으로 나는 소통 안 됐다고 생각하는데?
우리가 안 읽은 건 아니고.
아니, 나는 돈은 냈어.
근데 그러면 야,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해서 야, 누가
들어가야 돼.
아니, 그거는 아닌데.
올렸으니까.
게임이야, 우리야. 들어가자.
그거는 아닌데, 뭔가 대책이 필요하지 않나, 이게.
아우, 귀 아파.
어.
팔 아껴라. 팔 아껴.
이렇게 넷이야.
팔 아껴, 아껴. 김재현 팔 아껴.
다음 주부터 저희도 빨리빨리 올리겠습니다.